서든어택 업데이트 알려주는 남자, 안녕하세요, 유튜버 라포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5일 여름 전야제 찐타임 이벤트 외 한 가지의 업데이트 소식을 갖고 왔고요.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 전야제 찐타임 이벤트 총 7일간 매일 3번씩 시원하고 찐한 쇼타임 보상을 받아가세요. 자, 6월 25일부터 7월 1일까지 오후 7시에서 오후 9시까지 총 3회씩 일주일간 한다고 합니다. 매 정각이 아닌 6시 59분부터 7시 10분까지 구요. 8시는 7시 59분, 그 다음 8시 10분 이렇게 하루에 3번씩 일주일 받으시면 되고, 각각 보상은 뭐 버닝 부스트 500%, 대화포인트 상자 하고 이번에 파도 스킨을 풀세트로 주더라고요. 목요일 날에는 폭탄, 금요일 날에는 구르카, 토요일 날에는 AK, 일요일 날에는 TRG, 월요일 날에는 매그넘, 화요일 날은 영구제 탄창, 수요일 날은 영구제 밀봉으로 이번에 살짝 해자라면 해자고 항상 이벤트는 뭐다? 감사합니다 하고. 자, 여러분들 파도스킨 나중에 리뷰해드릴 테니까 꼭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청룡진 무기 멀티카운트하고 청룡진 캐릭터 멀티카운트 준다고 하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경험치가 대박이네요. 15만, 30만, 60만, 90만, 그 다음에 120만, 135만인가요, 총? <laughs> 나이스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길로틴 시스템을 통한 제재정보 표기 오류를 수정했다고 합니다. 자, 게임 제재가 결정되었을 경우 제재정보가 보호모드로 표기되는 오류가 수정이 됐다고 합니다. 현재 길로틴 시스템에 의해 2차 제재된 서든런은 정상적으로 게임 제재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병영 수첩 프로필 영역의 제재 정보가 보호모드로 출력되는 오류가 확인되어 제재 회차에 따른 정확한 정보가 제공될 수 있도록 수정됩니다. 빠르게 수정하시는 모습, 네, 좋습니다. 그 종료되는 걸로는 청룡진 캐릭터를 모아라, 청룡진 응모권 이벤트가 종료된다 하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조금 간결하면서도 이벤트는 좋은 건 뿌려주니까 차라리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매주 목요일 업데이트 알려주는 컨텐츠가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면 챙겨보시기 편하겠죠. 그러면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